자, 이번 시간에는 투디를 설명할 건데요. 음, 이렇게 운영체제를 이용을 해서 깔리는 겁니다. 요즘에는 정보처리기사나 기계기사가 소용이 없어요. 다 자기 하기 나름입니다. 됐죠? 다운로드가 됐죠?
있죠? 에, 한번 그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기본기를 이제 좀 측정을 해야 되는데 위로 갔다 아래 갔다 계산을 한다 뭐 이런 방법들이 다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기계 쪽으로 가거나 선박 쪽으로 중공업 쪽으로 가게 되면은 상당히 밀도가 높아지고 상당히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부터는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쳐줍니다. 선을. 형상이랑도 비슷하게 가볍게. 도면을 안 봐도 돼요. 도면을 받고 예를 들어서 일을 하면 그 초보예요. 초보. 비슷하게 쪼아주겠습니다. 자, 이것도 기기가 되죠. 어떤 기기가 될까요, 이게? 자, 녹이는 겁니다. 녹이는 거. 기계를 녹여서 점차 녹여서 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 녹이는 걸 가지고 이렇게 해석을 가능한데, 또 그 기계를 또 보자면 의료기기를 볼게요. 마사지라던가 전동이라던가 이런 걸 봤을 때도 이쪽으로 그어야죠. 저쪽으로 긋고, 그래야 허리에 통증이 안 옵니다. 엔진도 달아드릴게요. 엔진도 무조건 있어야 하죠.
You don't know my mind. You don't know my.